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중년 보브 단발입니다. 아무래도 중년 보브 단발에서는 이제 층이 조금 있거나 뒤통수가 처지거나 볼륨감을 좀 살아줘야 되죠. 완전 A라인 칼 단발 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커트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브 단발이니까 뒤통수가 죽으시는 분들한테 웨이트를 좀 올려가지고 시원하게 올릴 수 있는 A라인 보브 단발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무겁게 했다면은 이제 조금 더 이제 올려주면 되겠죠. 기장은 어, 적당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기서 여기까지 A라인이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쭉 깎아내겠죠. 섹션 같은 경우에는 ear back으로 타주시고요. 저는 동양인들 자를 때는 top 부분에서 ear back으로 많이 가는 편입니다. 오늘도 이제 살롱에서 선생님들이 자르는 것처럼 쉽고 빠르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Nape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 nape라고 치면은 under section, 이렇게 under section은 이렇게 나눕니다. 음, 내가 처음부터 각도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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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채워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밑쪽에서는 조금 무게감을 주면서 위에서 올라가는 느낌. 왜냐면 nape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보다는 약간은 채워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nape 들어간 부분을 컨트롤해서 약간 무겁게 해주고 위에서 층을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자로 나눠주시고 잡아서 여기서 첫 번째 일단 길이를 길이는 정리 한번 해주고요. 첫 번째 각도는 십오 도, 십오 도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잘라주고요. 그 다음 단 또 나눠서 nape는 한 세 개로 좀 잘게 쪼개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 단 삼십 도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도, 삼십 도. 그리고 삼십 도 되게 낮은 각도입니다. 낮은 각도고 자를 때는 스퀘어로 가면 됩니다. 스퀘어. 이쪽이 파이지 않게 square로, on base 아니고 스퀘어. 자, 그 다음 단. 자, 그 다음 단에서도 내가 보고 뭐 삼십 도 잘랐으니까 사십오 도로 바로 가지 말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사십 도, 한 삼십오 도 정도로 조금 더 쪼개줄 거예요. 그리고 스퀘어로. 자, 그러면은 자, 제가 말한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여기서 각도를 팍 들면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약간 채워주고 있죠. 거기서 위에서 이제 층이 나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nape에서 잘못하시는 분들이 너무 층을 버티컬로 팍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결국에는 한 이, 삼 센티미터 더 자르잖아요. 그럼 짧아지잖아요, 결국에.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주 베이직적인 요소인데 음, 이거 모르시는 분들 진짜 되게 많습니다. 아, 경력자분들도 많고 미용을 오래 하신 뭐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 이런, 이런 부분을 제가 교육하다 보면 모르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영상이지만 이걸 조금 더 얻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얻어가시면. 자, 그러면 다시 이렇게 또 나눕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나누시면 됩니다. 일 센티미터는 너무 작으니까, 물론 내가 시간이 많고 살롱의 특징에 따라서 뭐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일 센티미터 하시고, 보통은 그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일 점 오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타시고, 자, 그 다음 단 이렇게. 자, 여기서는 이제 층이 조금 내도 될 것 같으니까 아까 제가 삼십 도에서 사십 도로 마무리했죠. 자, 그럼 여기서는 다시 잡아서 한 사십오 도나 사십 도 정도로 또 잡습니다.
여기도 스퀘어 느낌으로, 스퀘어 느낌으로 잘라줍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조금 더 이제 층이 살짝 살짝 나겠죠. 내가 각도를 팍팍 올리지 않았으니까 사십 도, 사십오 도로 가더라도 밑에는 채워지면서 올라가는 거죠. 자, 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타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한 이제 사십오 도 잘랐으니까 조금 더 각도를 들어서 한 오십 도 정도나 오십오 도나 오십 도 정도. 점점점 각도를 elevation 시키고 있죠. lift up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은 스퀘어 라인으로. 그리고 이제 내가 본, 이제 선생님들이 자르고 이걸 봐야 돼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 여기서 내가 밑에는 동그라미 되고 위에서는 각도로 올라가고 있구나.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네, 이렇게 또 쪼개줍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지금 저보다 더 위를 더 들어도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육십 도 정도 되겠네요. 육십에서 육십오 도 되겠네요. 이렇게. 제가 각도를 맨날 매일 이렇게 연습하고 잡으니까 어느 정도는 손에 많이 익었죠, 저는. 그래서 이 각도를 오 도, 십 도 이런 걸 잘 쪼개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자, 마지막 단은 조금 더 각도를 들어서. 그죠? 이제 뭐 한 칠십 도 정도 되겠네요. 여기도 살짝 굴려서 잘라주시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머리를 커트한 상태지만 머리를 드라이하고 나면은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갑니다. 그죠? 자, 이런 느낌이죠. 밑에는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고 여기는 이제 올라갔죠. 그죠? 이렇게. 여기서 요거보다 층을 더 주고 싶다. 그럼 이제 저보다 내부 빼고 저보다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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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올라가면 되죠. 저는 위에서도 한 번 더 갈 거니까. 자, 이렇게 봤을 때, 어, 이 정도에서 좀 내가 모자라다. 좀 더 주고 싶다. 그러면은 윗단을 다시 잡아서 다시 쪼개가지고 한 구십 도까지 또 가도 되겠죠. 이렇게 구십 도. 그죠? 가이드 보고, 가이드 안 보이면 밑에 것도 보고, 아, 요쯤에 있구나. 다시 구십 도. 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죠? 여기도 구십 도로 들어서 빼놓은 거 정리해주고요. 다시 또 내가 자르고 빗질을 해서 보셔야 돼요. 항상 내 웨이트가 어느 정도까지 있는지, 어느 정도까지 있을까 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까보다는 당연히 위에가 이렇게 층이 나겠죠. 이렇게 둥그름이 살아, 둥그름이 살아있다는 거는 이게 둥그름이 살아있죠. 잘릴 게 많이 안 나오죠. 만약에 층이 이렇게 확 났다면 어때요? 여기서 무게감이 생기니까 한 여기까지 다 잘라야 된단 말이에요. 맨날 이렇게 다 자르시잖아요. 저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자를 게 뭐 한 일, 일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밖에 없어요.
그죠? 칼 단발. 그죠? 이렇게 나왔죠. 보브 단발. 드라이음 올라가고, 그죠? 어, 요런 느낌. 요게 좀 중요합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이드. 사이드 반. 자, 사이드, 사이드 자를 때는 이제 텐션을 주시면 안 돼요. 텐션을 아예 그냥 주시면 안 돼요. 텐션 주, 안 준다고 생각하시고, 자, 지금은 우리가 길이를 안 자르게 되, 안 자르기 때문에 뭐 삐져 놓은 것만 정리해 주시고요. 그죠? 우리가 여기서 뒷머리에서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 계산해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한 nape는 삼십 도 갔으니까 여기는 없잖아요. 여기서 모발이 자라니까 여기는 없는 부분이니까 아까 요, 여기는 몇 도 정도 잘랐습니까? 영 도, 십오 도, 삼십 도, 사십 도, 요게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 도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럼 내가 아 사십 도, 오십 도 아니면 내가 사십 도, 오십 도, 육십 도 정도 잘라야 되겠다 생각이 들겠죠. 자, 자, 반 나누실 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반 나눠주시고 여기서 길이 끝났으니까 삼십 도 정도, 삼십 도 정도, 이게 영 도면은 십오 도, 삼십 도, 삼십 도 정도로 잘라줍니다. 각도는 삼십 도, 여기는 삼십 도 들지 마시고, 여기서 각도 들면 이제 파이겠죠, 머리가. 각도를 안 들고 잔층만 해주니까 각도 들면 이렇게 파이, 이렇게 파이겠죠. 안 파이게 도와주고. 자, 텐션 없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자를 때 여기가 더 중요합니다. 그 다음 자를 때 이게 다 가져오시는 분이 있어요, 이거를. 그럼 안 되고 파이겠죠. 밑에 가이드 빼고, 얘는 절대 파이면 안 되겠죠. 밥살 이, 이 부분이 파이면 이제 망, <laughs> 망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빼고 잘라주셔야 돼요. 빼고, 자, 빼고 이제 한 사십 도, 똑같이 사십 도로, 그죠? 사십 도로 잘라줍니다. 다음 또 내려서 얘도 이래가지고 이제 한 오십 도, 그죠? 한 오십 도로 잘라줍니다. 여기서 층 안 줄 거면 오십 도에서 멈춰도 되고 올라가도 되고 삼십 도에서 멈춰도 돼요. 여기 층이 많이 안 줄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저는 한 오십 도, 오십 도에서 멈춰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아직 여기도 살짝, 살짝 잔층이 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너무 층이, 어, 나는 것보다 한 요 정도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줘볼까요? 조금 더 준다는 거는 이런 겁니다. 아까 오십 도에서 멈췄으니까 나는 한 육십 도나 칠십 도까지 올려서 이렇게, 어, 여기 있네요. 잘라주고 조금. 조금밖에 안 잘리겠죠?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층이 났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를 스퀘어로, 스퀘어로 잘랐기 때문에 뒷머리를, 그럼 여기서 강한 모서리가 하나 있겠죠? 이 중간을 다시 잡습니다. 이렇게. 약간 사선 느낌으로. 어, 뭐 요거 페이스, 여기서 중요한 건 페이스 라인 빼고, 이 페이스 라인 빼고라는 거는 요, 요거. 여기서 또 많이 실수합니다. 요거를 가져오시면 안 돼요. 얘를 빼고 잘라야지 얘가 잘못하면 층나면서 파인단 말이에요. 얘 제일 중요한 부분 빼고 나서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자른 각도가 여기서 십오 도, 삼십 도, 사십 도, 사십오 도, 여기는 이제 오십 도 정도 되겠죠. 오십 도. 그럼 여기서 이제 삼십 도 잘랐으니까 여기, 여기 막 오십 도라고 하면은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이런 식으로 점점 올라가면서 잘라주는 겁니다. 삼, 사, 오. 에이 라인이니까. 아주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죠. 뭐 이렇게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 내가 조금 더 부드러운 라인을 만들고 싶다. 그럼 이렇게 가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체크만 해서 끝내도 되거든요. 나는 조금 더 부드러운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는 아, 여기서 한 사십 도.
왔다가 여기서는 살짝 들어서 보이죠? 살짝 굴려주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앞에는 여기 낮았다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그죠? 음. 어, 지금 이해는 되시죠? 그죠? <laughs> 예, 그 부분. 이걸 이제 그게 어려우면 그냥 다 갖고 와서 뒤로 당겨서 체크하고 끝내셔도 돼요. 보이시죠? 조금 둔탁한데 이거는 뭐 질감 처리해서 없어도 되니까. 나는 더 부드러운 라인 만들고 싶다. 딱딱 쪼개서 가는 겁니다. 자, 우리는 수업이니까 저는 한번 쪼개서 가볼게요. 밑에 거 많이 가져오지 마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도 얘보다 얘가 더 높으니까 이제 여기서도 각도를 아까는 삼십 도로 했으면 이제 사십 도로 출발하면 되겠죠. 아, 사십 도로 갖고 와서 뒤에는 육십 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들어서 잘라주고, 여기도 들어서 칠십 도 되겠네요. 이건 구십 도 했으니까 구십 도 이런 느낌이죠. 그죠? 자르고 구십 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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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죠? 전체적으로 만약에 체크를 한다 이런 거죠. 잘라주고 up 시켜주고, 모서리 다 제거하시면 안 돼요. 둥글게 남겨주셔야 돼요. 점점점 잘라주고 결국에는 아까 자른 구십 도 체크. 이런 느낌이죠. 요렇게, 그죠? 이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자른 겁니다. 선생님들은 이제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갖고 와서 귀 뒷거리 갖고 와서 사십오 도로 잘라서 잘라서 이렇게 끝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무거운 건 이제 질감 처리하면 되는 거고, 저는 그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살짝 모서리 강한 걸 살짝 굴려줬다. 조금 제가, 제가 자른 부분이 약간, 어, 두상을 둥글게 조금 더 고급 스킬이긴 한데 자르고 나면 되게 예뻐요. 예, 이게 이제 잘못 자르면 또 이제 다 팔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자르는 거는 그냥 다 당겨서 뒤로 당겨서 자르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이걸 많이 드라이 한다고 생각하면 올라가고 하면은 뒷머리도 웨이트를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뒷머리 웨이트도 한 요, 요쯤 있고 밑에는 무게감이 있으면서 웨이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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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이런 느낌. 드라이 좀 빵빵하게 한다고 치면은 뭐 더 올라갈 거고, 여기서도 이렇게 더 올라가겠죠. 요런, 요런 느낌. 뭐 사모님 칼 단발머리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뒷머리 잘라볼게요. 뒷머리. 자, 여기서 이제 무게감을 잘 쌓았어요. 그래서 또 더 처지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 여기서 이제 잡아주는 겁니다. 자, 잡아줄 때 중요한 부분 갖고 와서 지금 아주 강한 그라가 있잖아요. 이, 이 강한 그라, 이 강한 그라를, 이 강한 그라를 이제 부드러운, 들 때도 내려가시면 안 돼요. 내려가면 밑에가 잘리고 들면 위에가 잘리잖아요. 저는 위에 잘릴 거니까 약간 위쪽으로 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쌤 내로 자르는 게 아니고 둥그렇게 그라를 잘라주는 겁니다. 그라를, 그라 모양을 보이시나요? 그죠? 그라 모양을 잘라주고 내리면은 바뀝니다. 모양이 잘 보세요.
레이어적으로 바뀌죠? 또 내리면 어때요? 또 바뀌죠. 더 내리면 더 바뀌죠. 그러니까 내렸을 때 어떻게 될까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무조건 배우는 거 세미나로 탁 자르는 게 아니고 내렸을 때 어떻게 될까? 그럼 내리면은 아주 모양이 스무스하게 살짝 이렇게 안깁니다. 이렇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웨이트가 좀 올라갔죠? 부드럽게 안긴다는 느낌으로. 그 만약에 이제 세미나 자르면 생뚱맞게 갑자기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연결 안 된 것처럼. 근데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거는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나이가 만약에 진짜 오, 육십 대 넘어갔다, 막 그냥 드라이도 잘 못하시고 그런 분들은 이제 탁 잘라줘도 돼요. 많이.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그냥 바꿔도 돼요. 저는 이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려고 그렇게 하는 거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커트는 정답이 없어요. 그 사람에 맞게, 두상에 맞게 조금 더 세미나로 가도 된다. 저는 이제 부드럽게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잘랐으면은 모든 머리를 뒤로, 이 머리, 이 머리 갖고 와도 잘릴 게 없으니까 얘 굳이 많이 밑에 거 많이 가져올 필요 없겠죠. 자, 이렇게 아까 자른 정중앙으로, 이렇게 정중앙이면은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정중앙 가운데, 이 가운데로 갖고 와서 잘라주는 겁니다. 똑같이 아까 그 길이를 똑같이 잘라줍니다. 가이드 있을 거니까. 잘라줬죠. 자, 그리고 똑같이 이쪽도 한 요 정도만 가져주시면 돼요. 얘를 갖고 와도 잘릴 게 없잖아요. 짧으니까. 요 정도만 갖고 와서 아까 그 자리로 다 갖고 가는 겁니다. 정중앙으로, 아까 똑같습니다. 정중앙으로 갖고 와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음, 끝났죠? 이렇게 오면 안 되겠죠? 이렇게 오면, 이렇게 오면 모서리가 강하게 있잖아요. 가운데. 다 잘라버리면 안 되겠죠? <laughs> 얘, 얘는 다, 왜 다 자르면 안 될까요? 얘는 뒷머리 이렇게 잘랐으니까 그라모에 내려오면은 A 라인이잖아요. 이렇게. 어, 이해하시죠? 자르면은 갑자기 이런 머리가 이렇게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뚱맞게 잘 잘라놓고 생뚱맞게 이상한 머리를 만드는 거예요. 이해하게 되면, 지금 제가 설명한 걸 이해하게 되면은 아, 이걸 왜 안 잘라야 되겠구나 어, 생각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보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밑에는 둥그럼, 둥그럼이 있으면서 제가 아까 설명했던 위쪽을 올라가게 한 느낌. 점점점 앞으로 갈수록 A 라인이니까 점점점 무게가 앞쪽으로 실리고, 그리고 뒤쪽도 옆에서 봤을 때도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들고, 지금처럼 더 올라갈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가면 되겠죠. 자, 앞머리. 여기서 이제 내가 A 라인 하면 이제 뒤로 넘겨서 이렇게 이렇게 엣지 있게 마무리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뭐 엣지 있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컬 넣어가지고 한 바퀴 뒤로 이렇게 빼주잖아요. 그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 그죠? 젊은 사람들은 얘를 일자로 많이 하고 A로 안, 빠, 안 빠지고 일자로 많이 잘라버리잖아요. 그럼 좀 젊은 느낌 될 거고, 이렇게 하면 보브 단발이 될 거고, 그죠? 한 끗 차이니까. 앞머리 부분은 얘를 앞쪽을 층을 이렇게 많이 내버리면은 A 라인이 너무 깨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잘 잘라놨는데 여기 층을 확 내버리면 어때요?
이게 다 잘라버리니까 여기서 A 라인이 깨져버려요. 정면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A 라인을 하실 분들은 많이 여기 층을 내면 안 되겠죠. 많이 내면 안 된다는 거는 이 그렛나루 요, 이 부분 좀 남겨줘야 돼요. 그렛나루나 그렛나루 앞에서만 잔층을 내주면 좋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건 됩니다. 그죠? 앞에까지. 그럼 여기서 잔층을 내가 답답해 보이니까 잔층을 내주고 이렇게 가도 되고, 앞머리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 앞머리 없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다 아까처럼 A 라인을 해도 되고, 이 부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A 라인 느낌 나는 겁니다. 그죠? 이쪽을 다 얘를 다 연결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엔지고 앞쪽만, 앞쪽으로 많이 당겨와서 하든지 빼고 하든지, 빼고 하면 얘를 빼고 하든지. 이해하셨죠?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당겼으니까 무거우니까 다시 그대로 들어서 잔층을 한번 내주고요. 얘도 그 방향 그대로 들어서 잔층 한번 내주고, 앞쪽도 똑같이 당겨와서 잔층 한번 내주고, 그리고 그대로 들어서 또 한번 잔층 한번 내주고, 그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보이시나요? 잔층 난 게 보이죠? 이렇게 미세하게. 자, 그럼 여기서 잔층 내줬으니까 머리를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안기는 느낌이 들겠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안기는 느낌, 잔층을 내줬으니까. 이것도 이제 조금 더 영한 사모님인데 영한 느낌 내고 싶다 하지만 하면은 이렇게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왜냐면 또 우아한 느낌이 나야 되니까 얘가 너무 짧으면 어려 보이는 느낌이니까 어려 보이는 거 좋아하신다. 그럼 여기 사이드 뱅, 짧은 사이드 뱅을 시스루 뱅으로 얹어주면 되고, 약간 우아한 느낌 좋아하신다. 그럼 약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우아하게 긴 느낌으로 가고 A 라인을 빼주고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그죠? 이런 느낌대로 얹어주면 되겠죠. 그죠? 얘는 그라데이션이 있으니까 내리면은 요 모양이잖아요. A. 그죠? 자, 얘는 빠삐 짧고 기니까 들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러니까 만나면 지금 V 라인 됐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이 부분만 들어서 체크하면 되겠죠. 자, 들었을 때 어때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여기는 짧고 기니까 A 라인, 그죠? 여기는 여기 반대로 앞이 앞쪽이 짧고 뒤가 기니까 U 라인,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요 머리를 올렸을 때 너무 너무 길거나 그러면 이걸 이제 살짝만 이렇게 굴려주는 겁니다. 자르면 안 되겠지. 자르면 생뚱맞게 아까처럼 똑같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버려주고 이제 앞쪽 앞머리 이렇게 조금 길게 하신 분들은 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앞머리 쪽으로, 약간 앞머리 쪽으로 이쪽으로 갖고 와서 손 모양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얘가 길고, 얘가 길고 얘가 짧은 느낌이니까 갖고 와서 어, 얘가 짧고 길어야지 U, U자잖아요. 삐져놓은 거 이런 거죠. 다 자르시면 안 되고. 그럼 뒤로 위로 올리면 다시 엄청 강한 모습이 생겨, 생겨 나오거든요. 얘도 자르면 안 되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하시면 어, 좋겠죠. 자, 질감 처리 해보겠습니다. 질감 처리 같은 경우에는 음, 자, 이제 머리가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어때요? 자, 우리가 그래 처음 한 의도대로 나왔죠. 의도대로 나온 건 이런 겁니다. 어, 밑에 뒷머리는 무겁고 여기는 올라갈수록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런 거 생각보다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 일반 분들도, 저도 손님 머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안 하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노하우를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이런 머리 싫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밑에는 들어가고 위에만 올라가고 밑에는 가볍고, 그러니까 고급스럽고 약간 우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밑에부터 통통하게 채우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뭔가 살려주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조금 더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 그래서 생각보다 숱을 또 많이 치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이 있어요. 약간 이렇게 무게감 남겨주면서 위에만 가벼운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얼굴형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금 아주 기초적인 기본, 그죠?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그래서 선생님들도 이걸 보면서 아, 내가 어떻게 연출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좀 보이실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뭐 컬을 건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손님들이 더 이런 스트레이트적인 느낌보다는 조금 더 한 바퀴 반을 만다거나 그럼 조금 더 빵빵하게 올라가겠죠. 밑에는 가볍 이렇게 해주고 위쪽 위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고 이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연습할 때도 C컬 한번 해보시고 귀 뒤로도 넘겨보고 다양하게 연출을 해보는 겁니다. 빠지는 이런 A라인 느낌. 알고 자르면은 알고는 있지만 잘 안 되는 부분이고 알아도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베이직이 약하신 분들은 이게 계속 그냥 높아지거나 막 버티컬로 잘라버린다거나 하면 이게 다 깨져버리거든요. 아, 디테일한 부분. 저도 교육생들 오프라인 알려드리면 버티컬로 자르거나 이걸 잘라도 깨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각도를 습관적으로 올리거나 이 핑거 컨트롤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드라이를 조금 더 결 느낌을 살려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드라이 하실 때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드라이도 커트도 잘해야 되지만 드라이도 무게가 많이 몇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달 수 있어야 되고 저렇게 달 수 있어야 돼요. 손님이 따라서 응대를 해야 되잖아요. 이 사람은 얼굴형이 너무 둥근데 이렇게 둥그렇게만 표현하면 너무 둥그레 보이시잖아요. 그럼 결 느낌을 살려서 약간 좀 뻗치게 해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아, 그럼 여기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바뀌는 건 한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주-, 머리 반을 봤을 때 중간에 그냥 냅두고 위쪽만 한 번 더 결 느낌을 세게 잡아주면 돼요. 다시 드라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가 끝났습니다. 두 가지 드라이를 했죠. 한 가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피고 제가 드라이 방법 알려드리고, 하나는 조금 더 위쪽 위주로 해서 두 가지다. 그래서 내가 똑같은 머리지만 드라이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해야 할까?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내가 드라이를 해서 이 사람은 어떻게 조금 얼굴형에 보완을 할까? 뭐 그렇게 또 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굴이 둥근형인데 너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때요? 음, 얼굴이 더 둥그레 보일 수 있으니까 조금 결 느낌을 잡아준다거나, 볼륨이 죽으신 분들도 마찬가지 파마를 해가지고 위쪽은 S컬, 그 밑, 그 밑에는 C컬, C컬 이렇게 해서 위에만 잡아주고 여기는 좀 죽여주고. 그래서 이런, 이렇게 확, 이런, 확, 이런 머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까 잘라놓고 질감 처리를 조금 더 이 부분을 조금 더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게감이 이렇게 밑에 있음, nape 무게감이 있으면서 자연스러운 이런 느낌. 어리게 보이는 게 좋으면 앞머리 조금 더 잘라주신다거나 이렇게 어, 바꾸시면 좋습니다. 두 가지 다 응용을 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